네, 안녕하세요. 오늘 도지코인 들고 왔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에게 엄청난 호재가 있죠. 자, 첫 번째 트럼프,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재단. 네, 이 두 가지 다 도지코인을 급등시킬 수 있는 그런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아마 도지코인 커뮤니티 가입하신 분들은 이번 일정 다 확인하셨을 텐데 확인 못한 분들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무조건 확인하세요. 왜냐면 일정에서 튀었다가 바로 빠지거든. 이때처럼. 그러니까 무조건 확인해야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아, 잡설 없이 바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트럼프. 자, 지금 트럼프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지원하는 텀즈업에서 도지코인 채굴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어, 이제 며칠 뒤에 삼천오백 대의 도지코인 채굴기를 도입할 예정이고 이를 위해서 도지해시 인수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도지해시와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과 합병을 할 예정이고 어, 제가 말씀드릴 이 일정에 맞춰서 도지코인을 순식간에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이겠지만요. 그래서 이번 일정에 맞춰서 웬만하면 고점의 수익을 챙겨놔야 된다. 안 그러면 빠지니까 고점에 팔고 빠지면 다시 사자 또 말입니다. 어, 그뿐만 아니고 지금 재단에서도 엄청난 일정을 준비하고 있죠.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지금 물린 분들도 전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일정이에요. 어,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자, 이번에 공개된 극비 문서를 보면 지금 도지코인의 재단과 어떤 마켓메이커 업체가 도지코인의 가격을 정해진 날짜에 맞춰서 임의로 끌어올리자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문서입니다. 이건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니잖아요. 가격을 의도적으로 펌핑시키고 특정 구간에 안정시켜 달라는 요청이 마켓 메이커에게 전달이 된 건데 어, 얼마까지 끌어올릴지는 여기 나와 있는 최종적으로 계약한 이 가격만 안다면 정말 누구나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자, 실제로 여기 일 차로 계약한 영 점 이팔 달러 있죠? 자, 영 점 이팔 달러는 하나로 삼백구십 원. 그리고 도지코인, 예, 최근 고점 찍었던 구간 여기 삼백구십 원 확인되시죠? 그만큼 이 문서에 대한 신뢰가 절대적이란 얘기인 거고 여기 나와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도 무조건 올라줄 수 있다. 대신 여기 찍고 바로 빠질 수 있으니까 제대로 확인을 해야겠죠. 참고로 마켓메이커라는 거는 특정 코인의 거래를 원활하게 하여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 혹은 기업을 의미합니다. 지루한 코인에 대해서 활발함을 찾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켓메이커들은 이런 매수매도 스프레드 차이를 통해서 이익을 얻으며 가격을 펌핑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악용하면요. 또 악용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메이저 마켓메이커들은 그저 시세차익만 챙길 뿐 범법 행위는 하지 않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그저 유동성을 공급하는 행위에 따라서 가격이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극비 문서가 바로 이 부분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날짜에 맞춰서 이 가격의 매도 주문만 걸어두면 정말 누구나 고점 매도 급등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내용을 모르니까 고점에 물리기 십상인데 제가 왜 여러분들께 이 말을 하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 내용을 공유해 드리려는 거겠죠? 다만 지금 영상에서 이 문서 내용을 제가 발설하게 되면 법적 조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화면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 일 번 도지 이렇게 문자 메시지 하나씩 남겨주시면 제가 이 날짜와 금액이 나와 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게요. 대신 자료를 받으시면 여기는 가격 있죠? 이 가격의 매도 주문부터 걸어두세요. 그래야 무조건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 번 도지 이렇게 문자를 보내셔야 제가 구독자분이란 걸 알고 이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 바랄게요. 어, 그렇게 남들 다 정보 확인하고 큰 수익 챙길 때 여러분들도 같이 수익을 챙겨두시라 그런 얘기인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엄청난 급등을 만들 수 있다는 강력한 밈코인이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수백 수천 배 이상의 급등을 만든 이런 밈코인들과 공통점이 같은 급등 전 바닥에 있는 새로운 밈코인을 발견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무댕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의 어마어마한 급등이 이더리움의 창립자인 비탈릭 부테린과 깊은 연관이 있는 거 아시나요? 비탈릭 부테린은 시바이누 코인을 기부했고 무댕코인의 모티브가 된 하마 무댕을 입양하며 기부를 진행한 전적이 있습니다. 여기 이천이십일 년 오월 확인되시죠? 그리고 오 개월 뒤에 시바이누 코인은 미친 듯한 폭등을 만들면서 사백만 원을 투자해 일조 원을 벌어들인 실제 사례가 등장했고 이는 무댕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밈코인 특성상 유명인의 기부가 실질적인 폭등을 만드는 경우가 많다는 거고 최근에도 이더리움의 창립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추가로 기부를 진행한 밈코인이 있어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실제로 바닥까지 밀렸다가 직전 지지 구간에서 완벽하게 지탱이 되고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를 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매집하며 상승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지금 이 구간 있잖아요. 현재 구간에서 고작 이 정도만 올라주더라도 오십 배 정도의 상승이고 전고점까지 간다면요. 약 오천 배에 가까운 상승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미 호재가 터져버린 이 밈코인은 여전히 바닥 구간이고 전고점까지만 올라준다 하더라도 오천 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막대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려봅니다. 아직 소문이 나기 전이기 때문에 따로 신청하는 분들에게만 이 코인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메시지 보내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곧 소문이 퍼지면서 순식간에 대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매수해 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어찌 보면 로또보다도 더 강력한 수익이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소액 정도만이라도 투자해 보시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오천 배 이상의 수익을 줄 수 있는 밈코인이 있으니까 한번 사보라고 추천을 해보셔도 좋겠죠.